지금 대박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대회 마지막 날만 11언더.
그러면 어떤 상황인 거야?
골프로 따지면 이제 어느 정도냐, 거의 18홀 중에서 11개를 버디를 11개 하루에 하고 그리고 나머지를 파만 했다는 그런 거예요. 보기가 없다는. 근데 보기가 있으면 13개, 14개, 15개 이렇게 좀씩 늘어나. 진짜 11언더파는 아직 거의 전 세계에서 최고가 41타를 쳐서 41타를 쳐서 지금 세계 최고 기록이 41타를 치고 31언더를 한 게 31언더 한 게 근데 최종 라운드 이글 한 게 버디 9개 기록.
어떻게 했는지 봐봐. 정확하게.
어? 대표팀 동기 윤이나 제치고 2승째.
아, 윤이나 알겠다.
생각 못한 큰 생일 선물을 대회 지금 이 대회 날이 보통 거의 다 골프 선수들은 이렇게 신문에 실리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 엄청나게 이런 11언더 파를 했거나 아니면 자기 생일에 우승했거나. 이 사람은 11언더 파를 했고 생일에 우승했어요 지금. 마다솜.
마다손이 뭐야?
마다솜이랑 골프 선수가 있어.
어.
야.